예.
이게 소위 예행 연습이라고 남해군때 한번 같이 해보셨잖아요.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그럴 때는 잘 되는 막상 다시.
그렇죠. 내게 되면 참 쉽지가 않아요.
음,
네. 하지만 오늘은 예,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오늘은 잘 될 겁니다. 네.
구호를 한번 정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떤 걸 하시겠어요?
그거는 남해를 하겠습니다.
남해.
남해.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자, 다음 모두 만나볼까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밀양의 신씨랍니다.
밀양에 사시는 애청자님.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퀴즈는, 얼, 네, 퀴즈에 대해서는 또 얼마나 관심이 있게 지켜보고 계신가요?
좋아는 하는데, <laughs> 남이 할 때는 잘 되더라고요.
아, 두 분 다 같은 증상이네요.
남이 할 땐 잘 된다? 그렇죠. 네.
예, 예.
예, 예.
자, 어쨌든 비슷한 성향이지 않을까 싶은데, 인터뷰상 두 분 다 검토를 빌어보겠습니다.
네.
남해는 구호가 남해로 정해졌고, 밀양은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
저도 밀양으로 할게요.
밀양, 알겠습니다.
밀양. 네, 남해 대 밀양의 대결입니다.
예, 바다와 내륙이네요. 일단 두 분 인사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아시다시피 구호 연습 좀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남해.
밀양,
하나, 둘, 셋.
남해.
밀양,
좋아요. 자, 그럼 바로 문제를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예선 일 차 문제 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갈까요?
네.
자, 넌센스 문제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요. 자, 중고등학생이 타는 차는 중고차입니다. 음, 사람이 세 명만 탈 수 있는 차는 인삼차고요. 자, 이제부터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북극곰이 탈 수 있는 차는 무엇일까요? 자, 북극곰이 탈 수 있는 차. 일 번 경차, 이 번 소방차, 삼 번 알래스카.
밀양!
밀양!
알려줄게.
알래스카.
알래스카.
그렇죠. 예.
정답입니다.
북극이니까요.
웃으신 건가요? 넌센스 퀴즈에 <laughs> 빵 터지신 건가요?
네.
<laughs> 아, 저격한데 봐요.
재밌, 재밌어서.
네, 좋으셨네, 그죠? 예.
예.
<laughs> 웃음이 많으시네요. <laughs> 감사, 감사하게도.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말과 관련된 문제고요. 잘 들어주세요. 제주도의 옛 이름은 탐라국, 탐라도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울릉도의 옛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밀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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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산국.
우산국.
우산국 정답입니다.
아, 맞습니다.